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영택 목사입니다. 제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해서 여러 가지로 많은 분들과 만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나 그리고 기독교 신앙에 관한 것들을 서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매일 말씀을 가지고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새롭고 날마다 새로우니, 새롭고 날마다 새로우니, 그래서 새날새, 뭐 새가 날아가는 것인지 어쨌든 새날새 예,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제가 목사이지만은 무슨 거창한 설교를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어떤 성경 강해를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정말 날마다 날마다 어떤 순간순간마다 우리 자신을 더 새롭게 하면서 신선하게 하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을 가지고 이러한 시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내가 이것을 어떻게 운용해 나갈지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동참하면 좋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글쎄요, 안내하는 시간이라고 얘기할까요? 아니면은 뭐 오리엔테이션이라고 이야기해도 좋겠습니다. 우선 이것은 개인적으로도 할 수 있고 그룹으로도 할 수 있고 가정에서도 할 수 있다. 또 어떤 분들은 이것을 무슨 새벽기도 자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꼭 새벽기도를 위한 자료만은 아니고 여러 가지 면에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 있는 것이지만은 특별히 개인의 신앙의 향상을 위해서 함께 사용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진행하고 또 여러분들은 적용하면 될까 하는 것입니다. 우선 저는 여러분들에게 가능한 한 짧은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 분에서 육 분 정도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이런 시간을 가질 때 그냥 휙 지나치지 마시고 좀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다면 좀 잠시 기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새날새 프로그램에 참여한다고 가정하십시다. 예, 가장 먼저 우리는 내가 누구를 믿는지 무엇을 믿는지 그 내 믿음에 대한 확실한 정체성을 위해서 신앙 고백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가능하면 신앙 고백을 분명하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부를 수는 없습니다만은 오늘의 찬송은 이것입니다 하고 찬송을 제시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찬송을 여러분들께서 찬송가를 보고 읽으셔도 좋고 부르셔도 좋고 또 뭐 그룹에서 한다면 다 함께 불러도 좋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성경을 펴는 것입니다. 성경을 펴고 주님 말씀하옵소서, 제가 말씀을 듣겠습니다. 말씀이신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단하게 아주 짧게 마음으로 묵상으로 기도하고, 아니면 입술로 고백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습니다. 이것을 저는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은 말씀으로 듣는 말씀. 우리는 말씀으로 들어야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교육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는 들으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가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읽지만은 읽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듣는 것입니다. 듣고 난 다음에, 내가 그렇게 읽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일까 하는 것을 잠깐 생각하고, 그 다음에 마음으로 아, 이 본문은 어떤 내용인가 하는 내용에 대한 것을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런 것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마음으로 듣는 것이다. 조금 더 거창하게 얘기한다면 해석적으로 듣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끝난 다음에 이 말씀을 내 삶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이 말씀에서 내가 드려야 할 기도의 제목은 없나? 이 말씀에서 내가 깨달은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 그리고 오늘 하루를 아니면 나의 삶 속에서 이 말씀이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나, 나를 이렇게 이끌어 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입장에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형편에 편리한 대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린다든지 내가 마무리 기도를 한다든지 어쨌든 또 마무리를 이렇게 기도하는 것으로 마무리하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큐티하는 방법이나 별로 그렇게 크게 다를 바는 없죠. 그러나 이것은 꼭 큐티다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또 묵상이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 속에서 적용시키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이런 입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는데 제가 여러분들을 가르친다거나 설교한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함께 듣고 함께 나누고 함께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창세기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묵상해 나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새날새 어떻게 참여하면 좋을까 하는 거에 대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해서 말씀 안에서 은혜롭게 만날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